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케이엔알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을 때 상장 이후 상당히 많이 하락하면서 공모가 아래로 깨지고 내려갔을 때 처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만큼 이 케이엔알 그 시스템 같은 경우는 상장 초기에는 기대감을 가졌지만 그 이후에 경기 침체에 이 회사의 주력 사업인 이런 그 테스트 작업, 그 테스트 사업에서 실적이 둔화되면서 실적 면에서는 지금 계속 상장 이후 계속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적이 부진하니 당연히 주가도 흘러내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지만 이 회사는 다양한 테스트 기술을 갖고 있으면서 그 기술을 기반으로 우리나라 각종 대기업들을 다 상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이 알앤디를 통해서 이 로봇, 그 테스트 로봇이나 테스트 이런 기술을 개발시키고 발전시키는 게 미래에 그 할 수 있는 일들이 다양하게 기술 발전에 의해서 많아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미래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하는 그런 회사이기도 합니다. 지금 회사가 하고 있는 사업을 크게 보시게 되면 유압 로봇 사업과 그다음에 각종 시험 장비들, 특히 이제 지금 현재는 이 시험 장비들이 먹여주고, 그러니까 먹거리를 지금 실적을 내고 있는 그런 사업이 되고 있죠. 주로 이제 현대차 쪽에 이런 각종 그 현대차의 새로운 차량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실험을 할 때 그 실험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는 장비들, 그것들을 개발해주고 그걸 통해서 이제 비용을, 그러니까 돈을 받게 되는, 돈을 벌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아직까지는 사업 규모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고정적으로 매년 똑같은 일이 반복적으로 경상적으로 발생하면서 꾸준히 수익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이벤트적으로 이러한 테스트 사항이 발전할, 발, 그러니까 발생할 때마다 그 테스트에 맞는 테스트 장비를 개발해주면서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사업 자체는 굉장히 좀 불안해 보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 회사는 그 고정적인 일을 찾기 위해서 이제 유압 로봇을 개발을 한 겁니다. 그래서 유압 로봇을 특히 이제 포스코 그룹과 많이 얘기를 하는데, 포스코 그룹은 실제로 그 사업 내에 위험한 작업들이 많습니다. 뭐 고로에서의 그 사업, 그러니까 일을 하고 있는 작업 환경 자체도 굉장히 위험, 위험하기 때문에 그런 위험 지역에서의 작업을 이 로봇들에게 이전을 하려는 것이죠. 예전에는 이런 위협 작업을 그 하청업체들한테 이전을 하면서 이 본청인 그 포스코 같은 경우는 포스코 직원들은 사고를 안 당하지만 포스코로부터 일을 하청을 받은 업체에서 사고를 받을 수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그 말 그대로 이제 그 위험 사고의 그 하청 사업화 이렇게 돼가지고 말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아예 이거를 이런 위험한 작업들 같은 경우 아예 로봇에게 이를 이전하겠다고. 그러면 사람도 안 다치고 그 뭐 로봇의 비용이 좀 들긴 하겠지만 그래도 사람이 안 다치는 게 이게 사회적으로 이슈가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 때문에도 유압 로봇을 개발하는데 포스코가 적극적으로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유압 로봇 분야의 다양한, 이 유압 로봇을 통해서 다양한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 특히나 눈에 띄는 게 이 원전 해체에 관련된 로봇입니다. 이거는 지난번 동일본 대지진 때 보셔서 알겠지만 지진이 발생한 지 십여 년이 지났는데도 일본은 아직까지 그 후쿠시마 원전 그 잔해로부터 그 이런 핵물질들을 단 뭐 일, 일, 일 그램이 뭡니까? 영 점 일 그램도 지금 못 꺼내왔죠. 왜냐면 이 근처만 가도 로봇이 방사능 때문에 그냥 주저앉아 버리니까 그 근처에 접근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뭐 몇 년 안에 뭐 후쿠시마 원전을 완전히 뭐 폐로를 하겠다고 그러지만 이게 정상적으로 작동하던 원전이 멈춰서 가지고 이걸 폐로를 하는 게 아니라 사고가 발생한 원전을 폐로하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이러한 그 노후 원전들이 늘어나면서 이 원전 해체에 대한 그 수요가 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도 이 한수원과 함께 이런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요번에 이 원전 그 해체 로봇을 개발하고 인증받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이게 이 방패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방사능에 대한 방지 그 기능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원, 방사능이 있는 현장에서 직접 일을 할 수 있는 로봇을 개발한 것이죠. 그래서 이, 이 로봇의 개발은 즉 원전 폐로에 한 발 더 다가갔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좀 그 의미가 있고, 이 원격 유지보수, 핵융합로에 대한 원격 유지보수 로봇도 지난번에 개발을 해서 이거는 그 핵융합 발전, 그 핵융합 에너지 연구원에다가 납품을 했는데요. 이거는 기존의 핵융합로에 대한 유지보수를 위해서, 왜냐면 그 안에 또 방사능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 이, 그 혹독한 환경에서 로봇이 활동을 하면서 인간이 하는 일들을 대신해 주는 것이죠. 근데 이런데 실제로 그 이 케이엔알 시스템의 로봇이 사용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특히나 이제 최근 들어서 포스코 그룹과 협업을 많이 하면서 이 위험 현장에 대한 그 일들을 로봇에게 전환, 이, 이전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포스코는 예전부터 이제 위험 작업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위험을 낮출 수 있는 부분, 즉 위험을 로봇에게 이, 이전을 해서 로봇이 이런 위험 작업을 인간을 대신해서 하도록 이런 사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테스트용 로봇을 만들어서 실제로 테스트 그 지역에 그 출동을, 그러니까 투입을 해서 이런 작업을 대리시켜주는 그 정도 수준인데, 여기서 실증적으로 검증이 끝나면 이런 로봇들을 대량으로 양산을 해서 위험 지역에는 우선적으로 로봇들을 투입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포스코가 지금은 이제 이 케이엔알 시스템의 주 고객이 현대차인데 장기적으로는 이 포스코가 될 가능성도 있죠. 왜냐하면 포스코가 워낙 오랫동안 이 연구개발을 같이 해왔고 이 여기서 개발한 로봇들은 우선적으로 포스코에 투입이 되기 때문에 이 포스코 입장에서는 이 위험 작업을 로봇에게 이전을 하고 또 케이엔알 시스템 같은 경우는 고정적인 그 일거리, 일감을 구할 수 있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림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일 분기 실적을 보면 아직까지는 이 케이엔알 시스템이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지 못했어요. 여전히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테스트 로봇을 이벤트적으로 만들어서 납품하는 정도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고정적으로 대량으로 로봇을 양산을 해서 그 어떤 현장에 투입하고 있는 이런 정도까지는 아직 성, 어, 발전을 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일 분기 연결 포괄손익계산서를 보면 이십삼억 정도를 기록했는데요. 지난해보다는 뭐 그래도 조금 소폭이지만 늘었습니다. 하지만 영업 손실도 함께 늘었고 당기 순손실도 이십일억대를 기록하고 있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지 못하고 테스트 수준에서 머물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최대 특수관계는 사십팔 점 육오 퍼센트라 경영권은 굉장히 안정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케이엔알 시스템 핵융합로 유지보수를 위한 로봇 개발 계약을 체결했고, 그러면서 여기서 그 이 얻은 데이터 등을 이용해서 그 핵 발전소, 그러니까 원전, 원전 해체에 대한 로봇을 개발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원전 해체 로봇을 개발하는 데 성공함으로 해서 요번에 고로, 그 고리 일 호기 해체 작업에 실제로 이 로봇을 투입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진 것이죠. 왜냐면 그 원자력 안전위원회에서도 요번에 이제 노후 원전인 그 고리 일 호기를 우리나라 최초의 상업 그 원전입니다. 이 고리 일 호기를 해체하기로 결정을 했고, 그 해체하는 작업에 이 케이엔알 시스템의 원전 해체 로봇이 투입이 될 가능성이 높아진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수익이 날 수 있는 기회를 가진 것이고요. 그래서 지금 하지만 최근 들어서 외국인 투자가들이 차익실현 매물들을 좀 내놓으면서 외국인 투자자들 지분율은 낮아진 상황입니다. 그리고 최대주주, 그러니까 지금 주가도 상장했을 때는 기대감이 굉장히 많았지만 그 이후로 꾸준히 실적이 나쁘기 때문에 굉장히 하락을 했고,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구일 날 오천삼백오십 원을 찍고 그 이후로 최근 들어서 이제 원전 해체 로봇이나 이런 것들을 호재성 재료들을 내놓으면서 주가가 고개를 쳐들기 시작한 것이고, 이런 부분 때문에도 이 공모가를 회복하면서 이제는 수익을 내는 그런 사업으로 전환될 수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케이엔알 시스템 같은 경우는 그 향후 이 성장 가능성에 있어서 기대감을 갖게 하는 그런 회사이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관심권에 놓고 꾸준히 좀 보셔야 될 그런 로봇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